모든 포탄 구조에 있어서 제가 이 기술을 쓰시면 이런 방식으로 만들어 놓으면 굉장히 공기를 뚫고 나가는 힘이 세다. 그래서 사정거리가 늘어난다 말씀을 드려, 유효사리가 늘어난다. 또는 거기다 유리석영 코팅제, 사람 유리막 코팅제가 됐든 기타 코팅제로서 여러 가지 코팅을 주거나 홈을 갖다가 파가지고 바람을 뒤로 그 바람이 그 홈을 타고 뒤로 나가는 기술이구나, 볼록한 줄을 만들어서 바람이 그것을 뒤로 나가는 이런 기술을 쓸 수 있다라고 그러는데, 우리나라 두레텍에서 이걸 쓰시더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이렇게 홈을 파서 뒤로 추진 구조를 만들고 볼록한 줄을 만들어서 이렇게 전체는 무겁게 못한다면 뒷부분이라도 무겁게 한다. 총탄에 따기도 이 기술을 쓸 수, 앞에를 좀 무겁게 만들어줘야지 상대적으로 멀리 나갑니다. 장약이나 폭약 구조로 가루를 대중소로 만들어주거나, 우라늄 토늄 플루토늄의 가루 구조를 넣어주거나 수소 산소 분말을 넣어주거나 캡슐을 넣어줄 수 있어요. 보통 우리나라 포탄 구조에서도 이렇게 약간 코팅 구조라는 이 기술을 제가 비행체 기술에서도 얘기를 하거나, 이렇게 자동차 철판에다가도 유리석영 코팅, 예사랑 유리막 코팅, 조선소도 괜찮아요. 조선 배 철판 모든 이렇게 유리석영 코팅, 예사랑 유리막 코팅을 넣어서 제조하고 여러 개 코팅 구조가 뭐가 됐든 간에 코팅제가 뭐 코팅을 넣어서 압력을 받지 않는, 그러니까 바람이 압력을 이렇게 온다 그러면 미끄러져 나간다는 거죠. 받아들이는 구조가 있고 안 받아들이는 구조가 있고, 압력을 받지 않고 미끌거려갖고, 우리가 그 유리병 뚜껑을 열라 그러면 물 같은 거 묻어 있거나 아니면 이렇게 어떤 미끌거린 거 있으면 잘 안 열리죠. 왜 그럴까요? 힘이 전달이 잘 안 돼. 힘이 전달이 안 되게 해서 코팅 기술을 주는 거죠. 이거를 이제 어뢰 같은 데도 이 기술을 쓰시면 제 기술이 되게, 미사일에도 이 기술을 쓸 수 있는데요. 이 기술 쓰시면 제 기술이 되겠습니다. 미사일 같은 데도 이렇게 홈을 파가지고, 이렇게 제가 비행체 기술에서 얘기했는데, 이렇게 그 윙이나 동체에다 홈을 파가지고 바람의 양력을 이렇게 해가지고 유효사거리를 늘리는, 항속거리를 늘리는 방법을 말씀을 드렸는데요. 여기다 스키를 시키는 방법도 있다 그랬죠. 스키 신발. 그래서 드론이나 뭐 KGGB 같은 탄 이랬다가 스키 신발을 떨어뜨리고 가면 돼요, 나중에. 그래서 또는 공기주머니를 달아놓거나, 공기주머니를 바람 넣었다 뺐다 할 수 있고, 넣었다 뺐다 해서 오르고 내릴 수 있다는 거죠. 이거를 해가지고 열기구처럼 바람 냈다 뺐다 해서 할 수도 있고, 항속거리를 늘리는 방법이라고 얘기했죠. 또는 공기를 받아들여서 뒤로 추진하는 구조를 가질 수 있다. 뭐, 그 피토관처럼 해갖고 뭐 하나 프로펠러 하나 두는 방식이거나, 아니면은 뭐 이렇게 자연 바람을 통해서 윙에다가 바람이 들어오면 바람이 들어온다. 그러면 이렇게 미끌거리면서 뒤로 나가서 추진 것, 양력도 만들어주고 추진 구조는 동체에다가도 이런 거 붙여줄 수 있다 그랬죠. 이렇게 하는 방법도 있고요. 또는 거기다 풍력발전기를 갖다 물레방아식이다. 그러면 제 방식에 전기, 자동차에다가도 할 수 있다 그랬죠. 자동차 회전축 돌아갈 때 굵기 같은 구리선들을 많이 감아놓고 영구자석을 두 개가 틀리게 해서 여러 겹이나 수십 겹 들어간다. 반대에 이제 영구자석이 이게 여기 뭐 축에 붙어 있을 수 있지만 너무 무겁잖아요. 전기선 안에 구리선이 대중소로 해가지고 이렇게 어떤 전기선의 구리선이 여러 개면 더 좋아요. 그래서 송전선이 그럼 더 많은 전기가 생산되는데요. 이 기술 쓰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풍력 자동차 달릴 때 뭐 이거 가지고 자동차 폭발 행정 방식으로 석유로 돌리든 가스로든 전기로든 돌아갈 때 전기 생산하는 거죠. 그러니까 집에서도 이렇게 간단하게 제가 이걸로 해가지고 집에 전기로 전기 10을 들었다. 근데 15가 나온다. 그럼 할 만한 거 아닙니까? 뭐 그걸 전기를 이렇게 풀어 이렇게 이거 이렇게 회전축 돌려갖고 동일한 방식으로 전기를 생산하고, 아니면 이렇게 태양전지판처럼 집에 조명으로 이렇게 받아가지고 그걸 돌려가지고 전기 생산하기도 합니다. 이 기술 쓰시면 제 기술입니다. 크게도 만들 수 있겠죠. 회사에서도 이 기술 쓰시면 제 기술이 되겠습니다. 뭐 태양전지판이라면 조명도 되고 태양전지로도 되니까, 네, 그 기술 쓰시면 제 기술이에요. 그 다음에 풍력 발전을 해갖고 이렇게 물레방아식으로 자동차 위에다 꽂아가지고 돌아갈 때, 그리고 회전축 돌아가는 것이 풍력으로 돌아가든 상관이 없다는 거죠. 풍력으로, 수력으로 돌아가든 물레방아식으로 물에다 바닷물이나 강물 같은 설치해갖고 돌아가면 돌아가기만 하면 생산되니까요. 근데 돌아가는 숫자가, 회전 숫자가 많으면 더 많은 전기가 생산돼요. 그래서 이거를 한 뭐랄까, 바닷가에 같은 데도 딱 꽂아가지고 물레방아식으로 해가지고, 물레방아 어느 쪽 방향으로 돌아가잖아요. 이것을 여러 개 설치해서 회전축 돌아가서 전기 생산한다. 이 기술은, 그래서 지금 있는 풍력 발전기는 너무 크고 돈이 많이 들고 고칠 때는 돈 많이 들잖아요. 그럼 한 1년 동안 번 이렇게 전기값 다 날라가니까 한 5m나 10m 정도를 해가지고 풍력 발전기 만들어 놓으면 바닷가에 무수히 세워놨거나 무인도에 세워놓을 수 있잖아요. 엄청난 양의 전기를 생산할 수 있는데요. 이 기술 쓰시면 제 기술입니다. 그럼 바닷물에 물레방아식으로 이렇게 돌아가가지고 이렇게 생산이 된다. 조류가 이렇게 조류 때문에 움직인다. 그럼 그것도 가능해요. <clears throat> 이런 것도 말씀을 드립니다. 물레방아식으로 바닷물을 끓여 들어가고 광물을 끓여 들어가고 회전을 시켜가지고 한 콘크리트 이렇게 수로를 뭐 이렇게 5m짜리 2m짜리 만들어 갖고 그렇죠 할 수 있다는, 지자체에서 허가하거나 나라에서 허락하면 되는데요. 이 기술을 하시면 제 기술이 되겠습니다. 강물 같은 데도 되겠죠. 수십 개, 수백 개, 뭐 수천 개 만들면 전기 생산 안 되겠습니까? 네. 그 다음에 자동차 같은데 또 비행체에 싣고 다니면서도 동일한 방식으로 이렇게 돌려서 전기를 생산할 수 있어요. 이게 또 제 기술이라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또는 공장이 한 300평 된다. 그러면 전기 회전축이 한 10m짜리, 20m, 100m짜리까지도 있다. 돌릴 수만 있으면 동일하게 전기선 안에 구리선을 대중소 만들어 굵기를 틀리게 해서 영구자석을 두께를 틀리게 해서 또는 수십 개 겉으로는 하나처럼 돌릴 수 있고 크고 작은 것도 돌릴 수 있어요. 전기선 안에 구리선을 대중소에서 전기선을 많이 배치해줘요. 송전선. 그래야지 전기가 생산됩니다. 이걸 뭐 자동차에 뭐 이렇게 트레일러 같은 데 싣고 다니면 생산하거나 이렇게 해도 돼요. 비행체에 실어도 배에다 실어도 되고 전기를 생산할 수 있습니다. 뭐 돌리는 것이 이제 석유가 널널한 나라는 석유로 <laughs> 돌리면 되고, 가스가 널널한 나라는 가스로 돌리면, 아니면 태양전지나 이런 걸로도 돌릴 수 있다. 집안의 전기로서 막 돌려도, 그러니까 집안의 전기가 10의 전기로 돌렸는데 15의 전기가 생산된다. 그럼 뭐 무한 생산할 수 있겠죠. 이 기술 쓰시면 제 기술이 되겠습니다. 아, 남의 기술을 도둑질해 상업화시키지 맙시다.